여기서 테라피 관련해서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고 하니 바로 그 원기를 길러주고 면역력과 그 자가 치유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기혈이 온몸 세포 조직, 말단 조직까지도, 말단 세포까지도 원활하게 순환이 돼야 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혈액이 공급이 되면 이제 산소가 가고 영양물질이 가고 백혈구가 가죠. 그렇게 되면 이것들이 세포를, 조직을 재생하기도 하고 상처난 그러한 그 손상된 조직을 재생하기도 하고, 그것이 자가치료력이고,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왔으면 백혈구가 활성화돼서 이제 퇴치시키고 이러한 작업들을 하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에너지를 내기 위해서는 산소가 가야 되죠. 산소가 가서 포도당과 결합해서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이제 만들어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작업들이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일단 어떤 압력이 필요하죠. 손끝, 발끝, 말단 세포까지도 이렇게 혈액이 공급되기 위해서는 압력이 필요한데, 그 압력을 제공하는 것은 이제 숨을 멈추는 상태입니다. 숨을 마시고 딱 멈추게 되면 폐가 확장이 되고, 그러면서 심장은 수축이 되면서 펌핑이 크게 되죠. 세게 되고, 그러면서 발끝까지 그 기혈이 순환이 되는 그 압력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적-, 진행이 되는데, 이것을 또 이 풀무호흡이나 정례호흡을, 빠른 호흡을 하면서 기혈이 순환을 빠르게 시켜놓고 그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멈추게 되면 그 압력은 더욱 강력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의학적 치료에서는 고압산소 치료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러한 그 고압산소 치료와 같은 그러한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압력을 이용해서 발끝까지, 손끝까지, 말단 세포 조직까지 혈액을 공급해주고, 백혈구를 공급해주고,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산소를 공급해주고, 이런 거를 통해서 에너지 신진대사도 일어나고 자가치유력과 면역력도 향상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풀무호흡이나 정례호흡 후에 멈추는 쿰바 호흡, 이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교호흡을 하면서 멈추는 호흡, 뭐 이런 것들 다 중요합니다. 테라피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거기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그렇게 빠르게 호흡하고 또 멈추는 시간이 길어지면 심장에 부담을 많이 주게 돼요. 이랬을 때 심장이 약한 사람이나 혈압이 높은 사람들, 또는 열이 높은 사람들을, 열이, 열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상태를 잘 파악해서 해야지, 무리하게 하게 그냥 그런 사람들이 고혈압이라든가 심장병이 있다든가 또는 이제 몸에 염증이 있다든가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빠른 호흡과 마시고 멈추는 이런 강력한 호흡을 해서 고압산소 치료, 치유를 한다고 했을 때에는 문제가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조심해야 되고요. 예.
심하면 그러한 그 호흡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몸 상태를 봐가면서 적절하게 활용을 해야 될 겁니다. 이제 다섯 프라나와 요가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다섯 프라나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에너지 흐름을 조절하는데 여기에는 상생과 상극의 원리가 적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음양오행 그 원리가 되겠죠. 이것은 상생의 원리입니다. 금생수, 수생목, 뭐 화생토, 토생금 이런 것들은. 자, 그러면 우울증 있는 사람들 또는 기가 아래로 내려가서 다리가 무겁고 이제 불편한 사람들 하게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이 프라나 운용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인데, 위로 향하는 자세, 서서 하는 자세, 또는 우다나 호흡 이런 거를 통해서 우다나 뿌라, 우다나 바유라고 하는 우다나 기를 그 증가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아래로 내려가는 이러한 기운을 위로 끌어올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울한 마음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뀌게 해주고, 이제 활기찬 마음으로 바뀌게 해주고, 하기된 기운을 위로 끌어올려서 상기시켜주고, 이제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또 에너지가 지나치게 높거나 항진됐거나 상기될 경우 기가 위로 뻗쳐서 머리가 아프고 눈이 충혈되고 어깨가 뻣뻣하게 굳고 손발은 차고 이런 경우가 해당되겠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마음, 말을 줄여야 돼요. 이럴 때는 말이 많아지면 이제 폐기가 자꾸 뜨게 돼요. 그리고 깊고 느린 호흡으로 가라앉혀줘야 되고요. 앞으로 숙이는 자세, 이제 거꾸로 서는 자세. 그래서 이제 다리, 심장, 머리 쪽으로 올라온 기가 다리 쪽으로 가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거를 통해서 에너지 수준을 낮추고 안정을 찾아주고 아빠나 호흡을 증가시키는 거죠. 우다나가 과잉이고 프라나가 과잉일 때는 이제 이렇게 아빠나 호흡을 통해서 위로 올라가는 기운을 아래로 내려주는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또 수축되거나 내면화됐을 때 안으로 이제 수축돼서 들어갈 경우, 이럴 때는 사마나가 과잉한 이런 경우가 되겠는데, 이럴 때는 이제 확장하는 그런 자세들, 비냐사, 이것은 이제 아사나 동작을 빠르게 해주는 겁니다. 시퀀스에 의해서 순서를 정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에너지를 확장시키고 해방시키는데, 이것은 비나, 비아나 바유, 비아나 에너지, 기를 증가시키는 이런 것으로서 사마나 과잉을 억제해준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너지가 지나치게 확장되고 산만하고 분산되어 있을 때는 이제 비아나가 과잉이 된 거죠. 지나치게. 이럴 때는 수축하는 사마나 에너지를 증가시키는 겁니다. 이 사마나를 증가시키는 그런 것들은 앉아서 명상하는 자세라든가 또는 수축하고 견고하게 이렇게 만드는 이러한 자세들이 있습니다. 복부 수축 뭐 자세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그 에너지를 확장하고 산만한 것을 이제 수축하고 이제 견고하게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이제 뭐 반다, 마하반다 뭐 이런 것들도 여기 해당이 되겠죠. 자, 그러면 다른 요가 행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화법, 사트카르마 여섯 가지가 있다라고 했는데, 예, 열을 올리는 정화법이 있어요. 니티, 코 청소하는 거, 라쿠, 소화관 청소하는 거, 꾼잘, 이것도 토해내는 겁니다. 불의 청소, 불의 소화기 청소법은 아그니사라 다우티라고 그래서 이제 복부, 복부를 가지고 이제 수축했다 놨다 하면서 청소하는 방법. 정내호흡은 이제 빠르게 내쉬는 숨을 빠르게 강하게 해주는 호흡인데, 이런 것들은 프라나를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열을 올리는 행법이 되겠고, 열을 내리는 호흡, 행법은 이제 관장, 바스티라고 하는 관장은 열을 떨어집니다. 그래서 관장을 하고, 하고 나서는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뭐 된장 찜질이라든가 이런 걸 해주면 좋고요. 열을 내려야 되니까 이것은 아빠나 기를 이제 증가를 시켜서 내려가는 하기시키는 기운을 증가시켜줘야 되겠죠. 그리고 원기를 배양하기 위해서는 하는 행법으로는 나울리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복부 요동법이라고 그래서 복직근을 좌우로 회전시키면서 이제 소화관을 청소해내고 내장기관을 이제 다스리는 이런 행법이 되겠고, 여기에는 뿌라나와 아빠나기를 결합하는 이러한 성격이 있습니다. 나울리 복부 요동법은. 그래서 이것은 사마나기를 이제 증가를 시키는 이런 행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다와 무드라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반다는 에너지를 가두는 겁니다. 무드라는 원하는 방향으로 에너지가 진행이 되도록 유도해 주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은 사마나기를 이제 증가를 시켜야 되는데, 이러한 반다나 무드라에는 이제 목반다, 항문, 뭐 복부반다, 마하반다 이런 여러 가지 종류의 그 무드라가 있고 반다가 있는데, 이 중에 열을 올리는 무드라는 비파리타 까라니 무드라, 열을 내리는 무드라는 이제 요가 무드라, 이런 것들이 열을 내리는 무드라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각각의 행법들은 실법, 실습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티, 이거는 코 청소하는 겁니다. 이, 그 다음에 불의 청소법, 아그니사라 다우티, 이것은 내장 청소하는 것인데 복부를 앞뒤로 이제 수축하고 팽창하면서 하는 것이고, 라쿠, 꾼자, 관장 이러한 것들, 이것이 사트카라마 여섯 가지 중에 이제 두, 세, 두 가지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관장까지 하면 세 가지, 요거 한 가지 해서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거 외에도 눈 청소하는 방법 이제 이렇게 또 있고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나디아야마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본인이 지어낸 이름입니다. 나디는 기도를 얘기하는 것이고 에너지가 소통하는 통로, 아야마는 억제하다, 팽창하다 뭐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기가 다니는 통로를 조절해주는 이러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신융합 기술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고, 이제 이것은 기도나 경락, 나디 이거 같은 말입니다. 이거를 소통이 잘 되도록 만들어주고 기혈순환이 잘 이루어지도록 만들어줍니다.